거짓된 사람은 미친 듯이 살아볼 게 아니야. 거짓은 내가 미친 듯이 했었던 거 따지고 볼게 열심은 아니고 해봤던 거. 나 사실 누군가한테 괘씸 그렇게 따지고 볼게 맞지? 내가 내가 뭐 그렇게 살았는지 사실 따지고 볼게 맞지? 사실은 그렇지? 이건 사실 취기가 있는 건 사실 아니야. 나는 취기 있는 랩을 뱉지 않아. 만취 랩이 아니야. 이건 맞지? 내 lyric은 사실 감동적인 라임을 뱉는 수밖에 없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 미친 듯이 뱉어보면 계속 미친 듯이 부, 보면 계속 더 미친 듯이 드랍을 하면 스케치 미친 듯이 구라가 그거 아니고 따지고 볼 게 아니고 구리지 않은 건 사실은 미친 듯이 내가 랩을 미친 듯이 뱉어봤기 때문이라고 해본다면 클래스가 다르다는 거. 사실 내가 지금 길거리 가는 중에 사실 편의점에 딱 붙어있네. 클래스는 다르다. 이건 손흥민 선수 과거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 따지고 볼 게 아니 그것이 뭐 어? 어떤 건지 모르겠다 생각해 볼 수밖에 없어. 완료형은 아니고 완곡한 건 아니고 완곡한 문장을 바꾼다면 사실 맞겠지. 사실 맞아. 나 쌈디 형과 이센스를 두, 둘을 합친 타입. 사실은 맞지. 사실은 맞지. 사실은 그래. 근데 인성은 사실 쌈디 형과 쌈디 형과 더 비슷한 것 같아. 따지고 보면 맞지. 왜냐면 나는 경상남도 출신, 오히려 남도 출신. 내 출신은 남도 출신. 쌈디 형 부산 출신. 나는 남도 출신. 남도 출신 사나이 미친 듯이 껐지. 근데 사실은 그 출생이 남, 남도 출생. 사실 출신지는 인천. 따지고 볼게 아 맞지? 기적을 미친 듯이 바라기를 바란다면 이적 거를 버리고 계속 미친 듯이 뱉어볼 수밖에 없어. 멸시를 뚝뚝 뚫어봐. 미친 듯이 뚝뚝 뚫어봐. 미친 듯이 꾹꾹 해봐. 꿋꿋이 걸어. 꿋꿋하게 계속 미친 듯이 꿋꿋하게 미친 듯이 랩을 뱉어. 칼리드한테 나중에 연락 오겠지. 너는 엄청나게 잘 될 거야. This God did. 신께서 그러셨어. God did. 친구들이 그러겠지. 이 친구 미쳤다고. 왜 칼리드가 전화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사실은 내가 뭐 그렇게 생각하잖아, 한국 애들은. 나는 사실 칼리드한테 나중에 연락 올 것 같다는 느낌이 사실 강한 필링, 엄청난 강력한 필링이 오는 느낌. 미친 듯이 과자에 필링을 채우듯이 미친 듯이 난 필링을 느껴. 그리고 미친 듯이 계속 미친 듯이 달려. 기름을 미친 듯이 내 입에 발라. 그리고 이름에 기름칠을 해. 내 입에 기름칠을 했더니 지금 내가 랩을 미친 듯이 잘 뱉잖아. 입으로 미친 듯이, 일부러 미친 듯이, 입으로 미친 듯이, 입으로 미친 듯이, 미루고 미친 듯이, 이주고 미친 듯이 이룬 거 따지고 보 이론을 따지고 볼 게 아니고 누구는 딜로 미켈란젤로 같은 걸 따지고 볼 거라고 생각해. 미켈란젤로 같은 느낌? 아니지, 사실 맞지. 미켈란젤로는 사실은 뭐 이거를 만들었지. 내가 알기로 스페인의 성당일 거야. 미켈란젤로가 만든 성당. 거기 위에 천지창조를 미켈란젤로가 그렸지. 미켈란젤로가 그린 천지창조. 그것도 맞기도 한데 따지고 볼게 맞는 것 같네. 사실은 난 구교와 신교 그걸 잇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볼 수밖에 없는 건 아니지라고 하지는 않아. 사실은 뭐 따지고 보면 우리 독립사의 구교와 신교는 서로 서로의 상호관계였던 존재. 따지고 보면 맞지. 왜냐면 학교와 각종 모든 걸 지어줬지. 그분들이 감사하게 신부님들, 그리고 따지고 보면 신부님들, 신부님들 미친 듯이 기분이 미친 듯이 이름 미친 듯이 이루고 미친 듯이 이중은 따지고 보기 아니지 미친 듯이 믿음은 믿음은 계속 또 미친 듯이 생겨날 뿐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미친 듯이 나는 랩을 뱉지. 나는 랩을 뱉지. 이름값을 해야 되는 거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맞지? 나는 세상이 넓다고 해. 사실은 맞네. 세상 세와 넓을 헝 따지고 보면 맞지. 세상 세와 넓을 헝은 세상 넓고 할 것 많다. 그리고 또 하나의 뜻. 너는 큰 사람이 되어 하늘을 훨훨 날아라 나는 뜻. 이건 아버지가 주신 정말 소중한 이름. 따지고 보면 가끔씩은 아버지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 되는 건 맞지? 우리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 되는 건 맞지? 근데 누나한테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 되는 건 맞지? 근데 나는 왜 아무것도 못하지? 따지고 보면 맞잖아. 근데 사실 맞잖아. 우리 청, 우리 나이 때는 대충 그렇잖아. 나는 딱 생각해. 우리 친구들을 따지고 보면 이게 미친 듯이 할 게 아니야. 밀리는 게 아니야. 이게 맞아. 어머니와 어른들과 아버지와 사이가 다를 수밖에 없는 건 사실 딱 하나가 있지. 우리 나이 때는 기본 어머니와 아버지들 나이대가 삼십 대 차이가 너무 많아. 삼십 살 차이가 너무나도 많아. 사실은 그렇네. 늦둥이로 태어난 아이들은 오히려 힘들 수가 있어. 근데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았기에 행복하다는 거 사실 나는 느껴. 그 친구들 대단하다 생각하네. 사실 나도 대한민국 늦둥이고 늦잠 자는 거라 생각을 해본다면 맞지? 난 사실 규칙적으로 살아야 되는 게 맞지? 규칙이 규정, 규정을 정해. 규정이 아니고 따지고 뻔해. 추석이 아니고 추석은 아니고 주더 미친 듯이 달려.
국가가 아니고 국가를 미친 듯이 건설하고 국가 비 미친 듯이 생겨. 우라 통 터지고 계속 미친 듯이 달려. 우와 미친 듯이 생각해봐. 이솝 우와 같이 마친 멋진 우와 따로 없지. 구장은 따로 없지. 우리 미친 듯이 달려. 다 찍어볼 게 아니지. 미친 듯이 달려. 구라가 아니야. 우라가 아니야. 우라 통이 터지니까 우리 미친 듯이 화가 나. 근데 사실은 맞아. 우화 우아 우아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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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인간적인 느낌적인 인간. 우리는 우라 미친 미친 듯이 살아. 우라가 터질 통이 아니고 우라 통이 터질 게 아니야. 구라가 아니야. 사실은 내가 지금 가끔씩은 미친 듯이 랩을 배틀. 지금은 맞아. 내가 다른 친구들과 다른 거 딱 하나. 나는 배가 좀 가끔씩은 아프기는 한데 따지고 보면 그거는 맞네. 사실은 랩을 미친 듯이 뱉어야 돼. 나는 미친 듯이 살아야 돼. 니네들과 다르게 살아야 돼. 따지고 볼게 맞아. 이제 딱 하나가 딱 하나야. 딱 한 아이가 아니야. 딱 하나야. 딱 하나야. 내들가 되는 거 딱 하나. 미친 듯이 달려. 미친 듯이 살아. 이솝 우화 아니야. 기적은 미친 듯이, 기적을 미친 듯이, 기적을 미친 듯이, 기록을 미친 듯이 세우면서 이름을 알려. 이론가 이론적이 아니야. 일론 머스크 같은 느낌을 더해. 미로고 밀로의 밀로의 뭐였지? 밀로의 비너스였지? 밀로의 비너스처럼 예쁜 건 따로 없지? 비너기 비어버린 건 사실 모르겠지? 믿어버리게 맞지? 믿어보면 맞지? 믿어보면 맞지? 믿어보면 맞지? 믿는 것은 아니라고. 믿음은 미친 듯이 살아보면 우린 미친 듯이 미친 듯이 핸들을 미친 듯이 잡으면서 매 미친 듯이 라이더, 미친 듯이 라이더, 미친 듯이 레이더를 켜. 우리는 경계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 따지고 보면 맞아. 우린 맞아. 우리의 경기는 따지고 보면 랩 게임도 사실은 맞네. 차력쇼가 아니라고 할 수밖에 없어. 사실 내가 올림픽 대회에 만약 올림픽을 만들었다면 사실 난 딱 하나를 만들어서 섰겠지. 프리스타일 랩 배틀. 나중에 돼야 될 거 스포츠가 딱 하나 있네. 프리스타일 랩 배틀. 배틀 랩을 해야 되는 친구들은 너무나도 많아. 배틀 랩 배가 틀리고 배가 틀리고 배가 틀린 듯이 미친 듯 배뚫리 배뚫리가 아니고 배둘레가 배둘레가 얼마인지 가지고 볼 게 아니지. 계곡은 마침 마침 듯이 괴로운 사람은 괴롭고 괴롭고 괴로워. 사실 괴롭고 괴롭고 괴로워. 계속 미친 듯이 달려. 계곡이 아니야. 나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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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살아. 멜론 머스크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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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자 아니고 멜론을 먹으면서 멜론을 집으면서 멜론 멜론 먹으면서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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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대롱대롱 미친 듯이 우리 미친 듯이 계속 미친 듯이 거동이야 불편한 어른들께 사실은 자리는 항상 양보해야 되는 게 사실.
뭐 레전드를 욕하는 게 아니야. 걷잡을 수 없는 실수는 우리가 너무나도 많나? 만만하게 생각하지 않나? 거참 사람을 우습게 보시는 게 아닌가? 아니진 않아요. 나는 맞아. 걷잡을 수 없는 인생은 미친 듯이 우리는 핸들을 미친 듯이 잡고 있어. 마친 듯이. 그건 맞아. 우리는 고장난 eight ton 트럭. 난 eight ton 트럭. eight ton 에디터 버스 에이트 버스 찢어내 버스 에디두 저스 to 버스. 떼지고 볼 게 아니야. 계속 더 미친 듯이 달려. 계속 미친 듯이 달리고 미친 듯이 라이딩을 하면서 계속 또 랩을 뱉어. 이건 십 분 동안 랩을 뱉었더니 사실 뭐가 뭐 사실 나는 내가 눈에 뵈는 게 너무 없어. 따지고 보면 맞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아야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대체 뭐가 뭐 맞네. 누구는 따지고 볼게 맞네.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면 또 맞네. 미친 듯이 살아봤다면 맞네. 누구를 따지고 볼 게 아니야. 나는 미친 듯이 살았기 때문에 미친 듯이 랩을 뱉어대야 되는 거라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 생각해요. 해봐야 되는 걸 해볼 수밖에 없는 거. 회복기가 왔는데 해볼 수밖에 없어. 해부는 아니잖아. 해푸지 않잖아. 해푸게 살았던 게 사실 내 과거였던 것 같아. 메롱을 할 게 아니에요. 매고운 것은 아니야. 매 사실 안 좋은 게 아니야. 사실은 나는 띠띠한 게 맞아. 바보가 되는 건 사실은 예전에 했던 짓이라는 거 정도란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누구든.